안녕하세요. 저는 DAY6의 Young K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악기는 저의 담당인 베이스입니다. 제가 맡고 있는 악기인 베이스는 밴드 내에서 굉장히 오묘하고 매력적인 악기인데 굉장히 신기해요. 그래서 베이스는 또 다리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드럼이 타악기고 그리고 또 멜로디 악기들인 뭐 건반과 기타들이 있겠죠. 그 사이를 약간 연결해주는, 자연스럽게 이어주는, 혹은 대들보 같은 느낌인 거죠. <laughs> 예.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뭔가 말 그대로 베이스인 거죠. 기타와 베이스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해야 될 거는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줄이 더 적은 게 베이스입니다. 물론 다양한 기타들이 있고 다양한 베이스들이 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베이스는 줄이 4개, 그리고 기타가 6개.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은 지판도 똑같고 그리고 운지도 다 같아요. 운지랑 음이랑 다 똑같지만 플러스 기타는 밑에 높은 줄이 2개가 더해지는 거죠. 베이스가 더 저음역대를 상대를 하다 보니까 소리 같은 경우도 기타는 더 고음 쪽, 중고음 쪽, 그리고 더 선명하고 까랑까랑한 소리를 낼 수 있다면 베이스는 묵직한 저음의 음역대를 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주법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뭔가 기타가 이런 식으로 친다면 이걸 만약에 베이스가 쳤다면 뭐 이렇게 fingering의 자세가 달라지거든요. 이 이유가 이 손가락의 그 살 부분으로 치게 되면 더 저음역대, 더 부드러운, 더 두꺼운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 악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 밴드를 위해서였죠. 베이시스트로, 이제 우리 팀의 베이시스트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, 아시다시피 처음에는 흥미를 느끼지 못했었지만 가면 갈수록 매력을 느낀 점은 합주하면서 또 공연하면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공연장이 커질수록 이 공간을 채운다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뭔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무대에서 더 내 베이스 한음 한음이 더 책임감 있게 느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매력을 알게 되고 더 좋아지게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 여태까지 DAY6의 곡들 중에서 제가 연주하기 가장 재밌어하는 곡이 있는데요. 그게 Say Wow입니다. 그 이유가 코드가 자주 움직이고 제가 굉장히 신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, 그리고 템포, 그 곡 자체도 굉장히 신나니까 연주를 하면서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 잠깐 들려드리자면 이런 곡입니다. 연주를 하면서 곡 자체도 신나다 보니까 아주 뛰놀면서 즐겁게 연주를 할 수 있는 것 같고, 다른 곡들과는 다르게 제가 유심히 보시다 보면 뭐 손가락으로 플레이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fingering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피크를 사용하는 곡들도 많은데요. 그중에 딱 한 곡이 제가 다른 주법을 가지고 있어요. 그게 태양처럼입니다. 그게 슬랩 주법을 쓰고 있는데, 엄지로 치는 게 슬랩이라는 주법이고, 그리고 뜯는다, pluck이라는 주법을 슬랩과 pluck을 번갈아 가면서 이런 리듬을 구사하는 주법인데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연주하기 좋아하는 게 미발매 곡이지만 You라는 곡이 있는데요. 보셨다시피 엄지로는 그 근음을 쳐주고 멜로디를 검지로 하이톤에서 들리게 쳐주는 그런 주법이라서 다른 곡들에서는 또 보이지 않는 주법이라 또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여태 제 베이스들이 다 이름을 가져왔었습니다. 원래 맨 처음 베이스는 이제 회사에서 준비를 해줬던 악기였는데요. 그때는 이름이 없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제 돈을 주고 구매를 해서 이제 이건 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친해지기 위해서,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이름을 붙여줬어요. 그래서 처음 붙여줬던 친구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.
제인이라는 친구인데요. 왜 제인이라고 붙였냐? 그냥 제인이 어울릴 것 같아서 붙였어요. 그래서 제인이라고 붙이고 연주를 하다가 중간에 뭐 리사란 친구도 있었고, 그리고 소리가 굉장히 힘이 좋은 친구가 있었어요. 한 방이 있는 것 같아서 타이슨이라고 붙였고요. 그러다 지금 어느 순간부터 이 친구한테 정착해서 매번 이 친구로 연주를 하고 있는데, 이 친구는 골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 골디냐? 금색이라서요. 친구인 것 같습니다. 친구라서 그 친구와 싸울 때도 있고, 그 친구와 사이가 좋을 때도 있고, 그냥 친구라고 하기에는 이제는 단짝 친구가 되어버린 친구인 것 같습니다.